명성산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오서산 자연휴양림 주차장입니다. 십일월은 억새가 예쁘다고 하는데 서해 일출입니다. 등산로 왼쪽.
이쪽에 한번
오, 예쁘다. 젖은 낙엽이 미끄러워서 스틱을 하기로 합니다. 앞으로 길이 있어서 가려고 그랬더니 길 없음 이라고 <laughs> 기와장에 써 있어요. 여기로 가야 되네. 십여 분 만에 월정사가 있네요. 창덕궁이라고 써있다. 오서산 월정사. 오서산 정상 한 시간. 아무 염려 마라. 자, 갑시다. 길이 널찍하니 좋으네요. 오서산은 높이 칠백구십 미터, 서해안에서는 가장 높은 산이라고 합니다. 여러 사람이 가기에 충분히 무리 없는 넓은 길입니다. 정상 올라가는 길, 오, 깔딱이다. 단풍이다. 넓은 데가 나왔습니다. 경사가 만만하지가 않네. 정상이 영 점 칠 킬로미터 남았답니다. 여기 넓은 데 휴식 공간이 있네요. 정상이 한 백오십 미터밖에 안 남았는데도 길이 아직도 넓, 넓게 잘 돼 있어요. 거의 칠백에 가까워지니까 주변의 산들이 낮게 보이네요. 조망 포인트다. 와, 약간의 설렁탕. 오, 오, 당신 지금 하늘로 가고 있어. 확실히 정상에 가까워지니까 길이 좁아지는 건 비슷하네요. 하늘에 먹구름도 있어요. 저기 첨탑이 보인다. 저긴가? 오고고 억새길이네. 거기야? 어, 아니네. <laughs> 다른 분이네. <laughs> 나로님인 줄 알았다. 아이고, 어디 갔어? 어? 해발 칠백구십이면 다 온 건데? 아, 억새 풀냄새. 젖어서 풀냄새가 많이 납니다. 저쪽으로 더 가야 되나 보다. 아, 저기가 정상이구나. 오서산 정상? 오서산 정상 영 점 이 킬로미터. 오, 억새길로 가네. 아니, 억새가 아직 안 피었나? 잘 모르겠다. 이건 아직 안 핀 거구나. 어, 양쪽으로 바람 시원하다. 음. 나로님은 저기 보이네. <laughs> 여태 딴 남자한테 <laughs> 계속 소리를 질렀네. 헬기장이 있고. 여기야?
도착했습니다.
오서산 정상. 오서산 보령시 해발 칠백구십 점 칠 미터. 어, 엄청 크다. 저기가 오서정이구나. 저 끝에. 오서산 정상 뷰가 지금 거의 곰탕, 맑은 곰탕 수준입니다. 날씨가 개이고 있어요. <laughs> 아주 원탁에 자리 잡았네. 여기 좋다. 오서산 정상에서 전망데크까지는 일 점 이 킬로미터구나. 간식을 먹자. 피칸파이. 억새와 오서산 정상석.
명성산 뭐 이런 거에 비해서는.
아쉽지만 억새 뷰는 이걸로 만족해야 되겠습니다. 이 점 오. 하산은 여기서 자연휴양림 쪽으로 하겠습니다. 억새 안녕. 하산길 초반이 녹록치가 않네요. 문제는 길이 잘 안 보인다는 거. <laughs> 낙엽에 발이 푹 빠집니다. 낙엽 월드. 아, 하산은 늘 힘들다. 아, 드디어 임도가 나타났어요. 그럼 거의 우리 휴양림하고 해발이 비슷한데? 휴양림까지 일 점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임도를 따라 편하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낙엽길은 좋다. 색깔이 너무 예쁘다. 오백 미터 남았다. 출입문 같은 게 있네요. 오서 슈퍼가 있네요. 영업을 하나? 휴양림 다 왔네요. 빨간 단풍이 있네. 하산 완료. 해발 삼백사십팔, 열한 시 이십이 분. 주차장에 차들이 꽤 많이 들어와 있어요. 오서산 안녕.